어, 이준석 후보 제가 폄하했다고 말씀 뭐 드렸는데요. 받아들인 사람에 따라서 좀 느낌은 다를 수 있을 거예요.
호남의 정신을 계승하지도 않으면서라는 단정적인 언어를 쓰셨잖아요.
네. 뭘 계승한 게 있습니까?
그럼 뭘 계승하지 않았어요, 그럼?
생명이나 인권 부분에 있어서 이준석 후보가.
네.
아, 근데 왜 이렇게 화를 내려고 그러세요?
아니, 그렇게 단정적으로 얘기를 하시니까 그런 거죠.
이준석 후보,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아, 저, 요, 요, 요 얘기는 김성환
그러니까
그러니까 호남의 정신을 계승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이준석에 대해서 비판을 하시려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점에 있어서 당신은 호남의 정신을 계승하지 않은 나쁜 사람이야 라고 해야 되는데 그냥 뭉뚱그려서 얘기하시니까 저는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평론가님. 예, 예. 음. 잠시만요. 김, 김성환 평론가님. 어쨌든 오늘 이준석 후보가 여수 국가산업단지 가면서 그 뭐라고 했냐면 어, 노무현 전 대통령 얘기를 최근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생각이나 그런 방향까지는 몰라도 기본적인 사상, 그러니까 뭐 지역주의 타파라든지 그런 민주주의에 대한 생각이라든지 이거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이유가 뭘까요?
그 노무현의 상징성을 자꾸 보수에서 탐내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을 그렇게 사지로 몰아넣었던 보수 진영이 노무현 대통령의 상, 상징성을 자꾸 가져가려고 하더라고요.
탐내면 안 돼요? 그 정신이 옳으면은 탐내면 안 돼요? 네. 이준석 후보가 그렇게 노무현 전 대통령을
아니 뭐 우리 왜 이준석 후보만 얘기 나오면 이렇게 화를 내듯이 얘기를 해요.
화를 낸 게 아니라 이준석 후보가 노무현 전 대통령을 사지로 몰아넣은 건 아니잖아요.
아니 제 얘기 듣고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뭉뚱그려 얘기하시면 안 되죠.
아니 그러니까 얘기를 듣고 얘기하세요.
사십 초씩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보수 진영에서 그렇게 많이 강조하는 거는 뭐 지역구도 타파 얘기도 나오지만 이준석 후보가 그동안에 호남에 공을 들여왔던 건 사실이잖아요.
김성환 평론가님. 네.
그렇지 않습니까? 당대표 시절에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하면서 새로운 보수, 그러니까 보수의 어떤 새로운 재편을 노려왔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호남의 가치, 어, 광주의 정신 이런 것들을 제대로 계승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린 거는 이준석 후보가 인권 문제나 뭐 전장연 문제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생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어, 자기가 그런 기본적인 어떤 철학이나 이런 걸 갖고 있다고 보여준 적이 있나요? 좀 별로 보여준 적이 없는데요. 성 갈라치기 한 거밖에 별로 기억 남는 게 없거든요. 오히려 그렇게 했었던 그 보수의 싹이 지금 제가 볼 때는 그 이십 대, 그 세대가 지금 윤석열의 극우화에 저는 기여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준석 후보가 이번에 유의미한 득표를 기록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지금 한 여론조사상으로는 그렇게 높지 않은 득표율이지만 실망한 보수들이 이준석 후보한테 좀 움직여 간다고 하면 어, 선거비 한 반 정도 보조할 수, 보조받을 수 있는 정도 십 퍼센트까지도 노려볼 만하다고는 보는데요. 과거에 이준석 대표가, 이준석 후보가 보수 진영에서 자리를 잡고 대선을 치르는 과정에서 사용했던 전략은 두고두고 저는 이준석 후보의 발목을 잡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알겠습니다.
뭘 더 얼마나 더 설명을 듣기를 원하세요?
장, 이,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장 소장님. 예.
이준석 후보에 대해서 제가 화를 낸다고 얘기하셨는데 그러면 제가 김성환 평론가님은 이준석 얘기만 나오면 왜 이렇게 흠을 못 잡아서 이렇게 안달이시냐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이준석 후보가 인권과 생명에 대해서도 얘기한 공약들이 있으니까 좀 살펴보시고 난 다음에 비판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준석 후보한테 애정 많으시네요. 뭐 보니까.
아, 애정이야 많죠, 당연히.
예.
알겠습니다. 자, 대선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김성환 시사평론가 그리고 장성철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